제육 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과 십팔 절 말씀으로 이렇게 기도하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옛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규범이었던 율법에 근거한 유대인들의 의와 제자들이 추구해야 할 천국 백성의 의에 대해서 여섯 가지를 대조적으로 말씀을 했는데요. 육 장의 천국의 의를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구제, 기도, 금식의 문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을 구하라입니다. 일 절과 이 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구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율법의 유대인들의 법은 백성들이 궁핍한 자들에게 베풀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 절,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구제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이익을 얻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회당의 거-, 회당과 거리에서 드러내놓고 선행을 행했습니다. 이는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박수를 받기 위한 것이 목적입니다. 신학자 브루스는 드러내고자 할 때는 숨기고 숨기고자 할 때 드러내는 것이 참 구제의 정신이다 라고 했습니다. 드러나고 드러나지 않고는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인생인데 구제하고 금식하면서 자꾸 내 영광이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나팔을 불고 구제를 해서 사람에게 박수를 받았다면 그것으로는 상은 끝입니다. 진짜 중요한 상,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드러나기를 원하면서 은밀히 행하는 구제와 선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구제와 선행을 은밀히 행할 수 없는 악한 인간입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에 내가 이렇게 했다고 드러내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지는 겸손, 내 자아가 완전히 죽어지는 겸손이 아니고서 은밀히 행할 수 없습니다. 산상수훈을 통해 주님이 가르쳐주신 살인하지 않는 것, 간음하지 않는 것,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은 사람에 대한 것이기에 드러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제와 금식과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기 때문에 은밀하게 해도 하나님이 은밀한 중에 빠짐없이 보시고 은밀하게 갚아주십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굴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외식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저도 인정중독이 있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 집안에서도 도와주는 일을 도와줄 때 인정해주지 않고 생색이 올라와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마음이 나옵니다. 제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내가 상을 받고 싶고 아직도 내가 내 영광을 받기 싶어하는 이런 마음들이, 이런 생색들이 올라오는 것을 회개합니다. 그래서 집안일을 도와줄 때는 생색을 내는 것이 아니라 누가 안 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들리는 내가 적용하고 섬기고 순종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했습니다. 사 절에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은밀히 행하는 구제가 돈으로부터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도 내가 평강하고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한결같은 태도로 상대방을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은밀히 갚아주시는 최고의 상입니다. 세상에서 상을 받으려고 행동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받고자 행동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신 상이 최고이지 세상 것이 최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진짜 상을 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적용 질문으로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려고 보상심리로 합니까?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은밀하게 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기도입니다. 오 절과 육 절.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오 절에 나오는 회당에 대한 언급은 공동예배가 아닌 개인적인 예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거행되는 저녁 제사와 동시에 기도를 올리기 위해 오후 세 시경이면 있던, 하고 있던 모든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일을 멈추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이 기도는 개인적인 거여서 구, 기도의 구조와 내용 규범이 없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은 많은 행인이 있는 넓은 거리에서 남의 눈에 잘 띄는 방식으로 기도의 의무를 행하여 책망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회당과 큰 거리에서 기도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는 그분의 자녀만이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자 은혜를 받는 통로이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수단이 아닙니다. 또 기도를 오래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도 아닙니다. 단 한마디라도 진심을 담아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른다면 말씀을 묵상한 후에 그 말씀에 따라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구절이라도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의 모범인 주기도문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적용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의식하고 자신을 드러내고 이와 같은 자기중심적인 기도는 하나님께서 전혀 인정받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세리의 기도가 응답을 받았는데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의 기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는 기도였습니다. 오직 이제 하나님께만 드리는 기도, 하나님 아버지만, 아버지만을 의식하는 기도만이 참된 기도이며 그 기도가 하나님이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기도에 관한 교훈만 주신 것이 아니라 기도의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들이 모여있는 회당이나 거리에서 기도하기보다 오히려 매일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새벽과 저녁에 산이나 빈들에 가서 밤을 새워가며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사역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기도함으로 시작하였고 십자가상의 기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신의 사역을 계속할 제자들을 선택할 때 또 자신의 제자들을 떠날 때 역시 온 맘, 온 밤을 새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그분께 드리는 기도였습니다. 구 절과 십삼 절 주기도문이 나오는데요. 주기도문은 예수님 당대 유대교의 기도문들과 다르게 기도의 대상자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아버지로 번역된 원래 말은 아람어 아바인데요. 우리말의 아빠, 영어의 daddy와 같은 애칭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바라 부르는 것은 외람됐다고 생각하여 아바를 하나님께 대한 호칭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친히 하나님을 아바로 불렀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그렇게 부르도록 가르쳤습니다. 유일하게 그의 소중한 아빠이신 하나님과의 친밀함 또는 관계를 누린 예수님은 참된 제자들에게 동일한 수준의 친밀함으로 들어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권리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뜻의 실현, 일용할 양식, 사죄, 악한 자의 시험으로부터 구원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분의 나라와 통치가 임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이웃과의 관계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용서에 대한 교훈을 하면서 이웃과 형제들의 죄와 허물에 대한 진정한 용서 없이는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말을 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매일의 삶이 우리 자신을 향해서는 회개의 삶이 되고 상대방을 향해서는 용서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야 하나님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속으로 부모도 용서하지 못하고 자식도 용서하지 못하면서 금식을 한다고 하며 남들에게 보기에는 너무 믿음이 좋아 보이지 않을까요? 그것은 무서운 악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믿은 내가, 말씀을 먼저 들은 내가 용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 자신도 우리 식구들도 시험과 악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삶이 기도와 일치할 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적용 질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적인 기도를 하고 있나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하고 있나요? 내가 용서해야 할 지체의 잘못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당대 유대인들에게 있어 금식은 기도와 구제와 함께 중요한 신앙생활의 표현이었습니다. 본래 유대인들은 일 년에 대속죄일 하루만 전 민족적으로 금식하게 되어 있으나 바벨론 포로 시절 이후부터 그 횟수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예수님 당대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했습니다. 그러나 횟수가 늘어나면서 기도, 금식도 기도나 구제와 마찬가지로 본래의 정신을 잃고 형식적이거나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위선적인 행동으로 전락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 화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라고 책망을 하였습니다. 금식은 본래 개인이나 민족의 특별한 어려움에 직면하여 하나님께 회개와 헌신을 다짐하기 위해 음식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금식은 기도와 마찬가지로 당사자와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이, 때문에 은밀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금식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유대인들이 자신이 금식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슬픈 기색을 하거나 얼굴을 흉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금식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합니다. 십칠 절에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금식할 경우에는 오히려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은밀한 금식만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응답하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금식은 곡기를 끊고 자신의 정욕을 절제함으로 하나님께 집중하는 기도입니다. 자신의 상한 심령을 주님 앞에 쏟아놓으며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고 모든 멍에를 꺾고 꺾어 주시고 헐벗은 이웃을 돕는 것이 금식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금식을 자신들의 경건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예수님은 은밀하게 하는 하나님께 드리는 금식만이 오직 하나님만 아시도록 하는 금식만이 응답받는 참된 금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참된 금식은 사람에게 티를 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매달리며 진실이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금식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목적으로 금식합니까? 남에게 보이고자 사람을 의식하면서 하는 행동은 무엇입니까? 일월 십이일 보석상자입니다. 영성은 변하지 않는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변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인정 중독으로 누군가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행했던 저의 행동을 주님 회개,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말씀이 들리는 내가 적용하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선행하고 구제할 때 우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되도록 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버라 불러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의 묵상, 말씀을 묵상하고 그 묵상에 따라서 기도하고 적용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에게 보이고자 했던, 남을 의식하고 했던 저희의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주님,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기를 원합니다. 거룩과 영혼 구원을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